<clears throat> 어, 여기서 아코랑 코테츠 만나는 거야? 와, 넓다 넓어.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음, 맞아. 어, 안 허물었네? 여긴 왜 그러니? 어, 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나저나 너무 빨리 와버린 것 같네? 그러네. 약속 시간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네. 어이, 미라이! 왜요? 우리는 먼저 성묘 마치고 올 테니까 여기서 미나토랑 둘이서 놀고 있을래? 아, 아, 심심해요. 그럼 같이 갈래? 시, 싫어요. 무덤은 싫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얌전히 기다리고 있으렴. 알겠습니다. 그럼 동생을 부탁한다, 미나토. 제십칠 장 미라이로 이루어진 다리. 와, 미라이는 일본어로 미래라는 뜻이죠? 어? 미라이로 움직이네? 미라이, 여기저기 기웃거리지 마. 알고 있어. 잔소리 시끄럽네 진짜. 그럼 곤충 채집이라도 할까? 싫어. 벌레 싫어. 뭐야, 치, 니 좋을 대로 해라. 응? 어? 뭐야, 아까까지 있었는데. 왜 그래? 오빠 못 봤어? 내 소중한 펜던트. 펜던트? 뭐? 어? 서, 설마 코테츠? 아코? 어, 어떡해. 이런. 도, 도망가자. 왠지 알 것 같지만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래? 기다려! 잠깐 기다려! 아, 오빠 어디가? 펜던트 같이 찾아줘! 오빠!
네, 왠지 알 것 같지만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얘 또 여기 돈, 돈 가져가려고 여기로 간 것 같죠? 어이, 뭔 소리야 이게. 뭘 찾고 있니? 응? 펜던트. 엄마한테 받은 중요한 건데. 그리고 오빠도. 그렇구나. 이것도 운명인가? 그럼 가는 게 좋겠구나. 토키와 다리에 따라. 엥? 뭐야? 설마. 어라? 지금 누구 목소리였지? 그건 그렇고 이 오빠도 참 어디로 가버린 거야? 여기도 없었고 신사 밖으로 찾으러 가볼까? 설마. 아, 다 필이 느껴지는데? 과거네. 과거로 왔네. 꼬마 아가씨? 어, 뭐야? 가지 말라고? 그럼 어디로 가? 무덤, 무덤 쪽으로 가야 되나? 으, 무서워. 오빠는 여기까지는 안 왔나 보네. 그래도 어쩌면 엄마 아빠가 아직 묘지에 있을지도 모르고. 가볼까? 어? 누구시죠? 저기... 아이고, 무슨 일이신가? 제 아버지와 어머니를 못 보셨나요? 부모님을? 글쎄. 분명히 조금 전까지 성불을 하고 있었을 텐데요. 글쎄, 오늘 아무도 안 왔는데. 며칠 전까지는 성묘객이 찾아서 마치 축제 분위기였지. 허허허. 이젠 다들 자기 집에서 마지막 때를 보내고 있을 테지만.
마지막? 꼬마 아가씨도 얼른 집에 가거라. 소중한 가족이 기다리고 있잖아. 아이고 이런. 나도 이제 돌아가서 준비를 해야지. 적어도 목욕은 해놓아야 어머니와 아내에게 혼나지 않겠지? 이제야 겨우 만나게 됐는데. 허허허. 어? 뭔 얘기지? 어? 스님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가족에게 돌아가라니? 가족을 찾고 있다고 하는데? 뭔 얘기지? 어떡하지? 어두워졌어. 응? 어라? 혜성이다. 아라하바키 혜성이었나? 어? 저게 뭐야? 잊지마, 어른이 되어도. 저기 언니, 저게 떨어진다는 거 거짓말이죠? 설마 저게 땅으로 떨어지는 거야? 다들 마지막 이러고 있네. 코테츠. 꼬마 아가씨, 무슨 일이야? 목욕탕은 이제 끝인데. 저기 뭐부터 물어보면 좋을지. 아까 어떤 스님이 마지막 손님이라니 인생을 한치 앞을 모르는 거네. <laughs> 음? 아까부터 다들 마지막 끝이라는데 대체 무슨 뜻이에요? 응? 응? 꼬마 아가씨, 전에 어디서 봤던가? 네? 그나저나 설마 저게 어쩌고 다무스의 대면, 설마 정말 일어나리라고는 저게 공포의 대왕이라는 건가? 천구백구십구 해 일곱 번째 달에 딱 올해네. 어? 설마 그 예언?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했던 천구백구십구 년 공포의 대마왕이 내려오리라 그 멸망의 예언? 저기 아, 아저씨, 아까부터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혜성 뭐예요? 응?
설마 모르는 거야? 아라하바키 혜성을? 몰라요. 정말 몰라? 진짜 몰라요. 학교에선 안 배웠어요. 안 배웠다고 해도 너 지구에 사는 사람 전부가 아는 건데 저게 우리를 멸종시키는 혜성이니까. 멸종? 곧 저게 지구로 떨어져서 순식간에 다들 죽는 거야. 아직 어디로 떨어질지는 모르는 것 같지만 어차피 떨어질 거 여기 떨어지면 좋겠는데. 그러면 편하게 안녕. 아, 미, 미안하다. 설마 정말 몰랐던 거냐? 그렇구나. 미안하다. 분명히 꼬마 아가씨의 부모님은 비밀로. 후. 막이래. 하하, 믿었냐? 농담이야 농담. 당연히 장난이지. 하하하. 아, 아, 머리 좀 식혀야겠다. 장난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멸망? 뇌절? 어? 어머, 무슨 일이니? 저기 오빠를 못 보셨나요? 오빠? 음, 빨간 모자를 쓰고 그리고 그 외에는 특징이 없어요. 음, 못 본 것 같은데? 오빠 이름은 뭐니? 미나토. 뭐? 알아요? 아니, 몰라. 어머, 근데 왜지? 왜 아는 이름 같지? 노조미야? 어? 그 펜던트. 어머, 이거? 이건 내가 어머니께 다행이다 주워서 맡아주고 있었어요. 뭐? 어디서 떨어뜨렸나 했어요. 잃어버렸다고 하면 엄마가 울지도 몰라서 걱정했는데. 엄마한테 받은 거니? 네. 엄마를 좋아해? 네, 너무 좋아요.
그래. 그래. 자, 여기. 이번엔 잃어버리면 안 된다. 고마워요. 별 말씀을. 그럼 이만. 언니. 어머, 아직 있었니? 소원 이뤄지면 좋겠네요. 그래, <laughs> 고맙다. 네 이름은 뭐니? 미라이예요. 미라이, 그렇구나. 좋은 이름이네. 얼굴 좀 더 자세히 보여줄래? 고마워, 미라이. 마지막으로 만나서 다행이다. 네? 어머, 나 좀 봐. 그럼 전 갈게요. 펜던트 고마워요. 나 왜 이러지? 괜찮아? 저 펜던트 소중한 거였잖아. 어머, 보고 있었어? 괜찮아. 왠지 모르지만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저 아이에게. 누구야? 미라이. 음? 아는 애야? 몰라. 어? 저희 같이 기도하자. 우리들의 미래를. 미래라니. 이제 모르는 거잖아? 진심으로 바라면 여기 일어날지도. 저 아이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 왜? 음, 그건 왜였을까? 근데 이제 어떡해? 빵, 든든딩. 와, 이쁘다. 근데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이제?
망치면? 까비. 이쪽으로 가봐야 되나? 맞다! 나도 빌어볼까? 혜성에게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엄마가 그랬어. 와, 이렇게 보니까 정말 큰 혜성이네. 어쩌면 정말 떨어지려나? <clears throat> 저기요! 혜성님, 소원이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아빠랑 엄마랑 그리고 오빠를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착한 언니의 소원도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혜성 안 떨어지는 거야? 어? 어라? 밤이 아니네? 어, 설마 꿈이라도 꾸는 건가? 에이, 이런 거 싫어. 오빠 같잖아. 아, 맞다. 오빠를 찾아야지. 다시 돌아왔다. 돌아왔다. 어라? 여기 나 역시 저쪽 가서 좀 찾아볼게. 펜던트? 응, 응. 찾으면 좋겠다. 응, 금방 올게. 응? 이건 중요한 거면 잘 지니고 있어야지. 덜렁대는 녀석. 저기 그보다 어쩔래, 숙제. 장문? 장래희망이었지? 귀찮아. 왜 어른들은 이렇게 꿈 같은 걸 궁금해할까? 그런 건 가슴에 품어두는 거잖아. 아마 신기하게 바른 말을 하네. 진짜. 신기하다는 말은 필요 없어. 뭐 하나 말할 수 있는 건 이런 신사의 후계자라는 건 질색이라는 거? 이런 신사는 사라져버리면 좋겠어. 맨날 그 소리. 왠지 요전에도 이런 얘기 누군가랑 하지 않았나?
저기, 엄마 무슨 일이니, 꼬마 아가씨? 저기 우리 오빠 못 봤어요? 오빠? 어떻게 생겼는데? 빨간 모자를 쓰고 있어. 그 이외엔 특징이 없어. 빨간 모자? 음, 오빠 이름이 뭔데? 미나토! 미나토? 글쎄, 그런 애는 모르는데. 모르지? 어? 너 전에 어디서 봤었나? 응? 모르는데. 오빤 누구예요? 그렇겠지? <clears throat> 미안해, 모르겠네. 그렇구나. 고마워요. 음, 뭐지? 더 과거로 왔, 더 과거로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뭐라? 신사를 좀 더 찾아봐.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에. 어? 노조미. 어머, 아까 걔네. 무슨 일이니? 뭘 찾고 있어? 음, 좀 수- 중요한 걸 잊어버렸어. 설마 이거? 어? 맞아, 그거, 그거야. 펜던트 주워진 거니? 어, 어, 어. 고마워, 정말 고마워. 중요한 거야? 응, 엄마한테 받은 거야. 다행이다. 또 싸울 뻔했네. 요즘 겨우 잘 지내게 됐는데. 엄마랑 사이가 나빠? 에, 뭐 예전 일이야. 노조미 어때? 찾았어? 응, 이 아이가 주워줬어. 어머, 아까 잘 됐네. 응. 그럼 가자. 저기 언니. 응? 신사가 없어지면 안 좋을 것 같아. 어머, 아까 우리 얘기 들었니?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어. 열심히. 그러니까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누군가에게 빌 수 있는 장소. 소원? 너 특이한 얘기라네. 그래도 응? 우리도 뭔가 중요한 소원을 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근데 뭐였지? 뭐였는지? 고마워, 특이한 아가씨. 그래, 좀 생각해볼게. 오빠를 같이 찾아줄까? 괜찮아. 그래, 알았어. 그럼 안녕.
미안해요, 착한 언니. 나한테 준 소중한 펜던트 줘버렸어. 그래도 왠지 저 펜던트 내 거가 아닌 것 같아요. 분명히 저 사람 거였을 거야. 잘 됐어. 다행이야. 응? 어? 지금 뭐가 빛났어? 다시 돌아왔네? 어? 아, 여기 경치 볼 수 있구나. 딱 여기 그 자리네. 그 묻혀있던 자리. 다시 돌아왔나? 아, 다시 돌아왔네. 휴. 어? 응? 무슨 일이야? 아빠! 느리네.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거니? 고타로. 헤헤, 죄송해요. 게임이 잘 되고 있어서. 이거 누굴 닮은 이런 건지. 어딜 가는 거였죠? 아빠의 오래된 친구를 만나러 가는 거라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 가서 제대로 인사하는 거다. 네. 엄마는? 엄마는 나중에. 좋았어. 그럼 출발. 이 녀석 기다려. 뛰어가면 위험하잖아. 어? 아코 같은데? 그럼 이제 간다, 히나타. 네. 진짜 그런 차림으로 가는 거야? 물론이죠. 카가미 신사의 후계 딸인데. 아휴, 누굴 닮아 이런지. 근데 아빠는? 아빠는 나중에. 어, 이렇게 아들, 딸들이랑 다 같이 모이는 거구나. 미라이! 엄마!
어디 갔었니? 한참 찾았잖아. 죄송해요. 오빠를 찾으러 갔었어요. 왜 미라에 혼자 두고 갔어? 바보야. 그게 아니라. 아니라가 아니야. 어, 와타루로 표시되네 이제. 막 경찰서로 가려고 했었어. 바보야. 바보야. 으, 바보. 으, 너무해. 다행이다. 찾은 것 같네. 저기 미라이인가? 저기 엄마. 응? 저 남자애 누구예요? 제가 미나토야. 어제 설명했었지? 여기 아빠. 응? 왜? 저 남자애 아까 내 얼굴 보고 코테츠 하면서 쫓아왔어요. 나 쟤 무서워. 뭐? 넌 뭐라는 거니? 그럴 리가 없잖아. 자, 이제 그만 가자. 겨우 전원 집합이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쌓인 얘기야 많아. 야! 신난다! 어, 이제 그, 그 엄마 아빠, 그 친구들의 아이들이네. 정말 겨우네. 겨우 다시 만났네. 전원 집합이라. 반복해서 긴급 속, 라디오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지구에 근접했던 통칭 아라하바키 혜성은 전문가의 예상 진로에서 급속하게 벗어나 충돌 가능성은 회피 기적. 저기, 응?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 뭔지 알 것 같아. 개콘 시테쿠레. 좋아. 단 조건이 있어. 응? 만약에 나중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이름 내가 정해도 돼? 나 정해둔 이름이 있어. 응? 안 돼? 알았어. 마음대로 해. 단. 단? 실은 나도 있어. 남자의 이름. 응? 그거 혹시? 미나토?
어, 소름 돋아. 동생으로도 이어졌구나. 동생 자기도 모르게 엄청 큰일을 했네. 저기 미라이, 오늘 어디 갔었어? 아무데도 안 갔어요. 잠깐 주위를 돌아다녔을 뿐. 그랬구나. 근데 엄마가 미라이한테 주고 싶은 게 있어. 응? 뭔데? 뭔데요? 좋은 거? 마음에 들지 모르지만 이거 엄마가 엄마의 엄마에게 받은 건데. 펜던트? 아, 이렇게 끝이네요. 추가 스토리까지. 와, 정말 명작이다 진짜.